멈출 때 브레이크 잘 잡아야 돼. 브레이크 세게 꽉 잡으면 절대 안 내려가. 잡아봐, 세게. 봐, 절대 안 내려가지. 뭐 하나도 안 무섭다고 했잖아. 빨리 갈 것 같으면 브레이크 잡아. 그럼 멈추지 봐. 그렇게 가는 거야. 무서워, 안 무서워, 이제. 하나도 안 무섭지? 안 무서워? 깜짝 놀랐대.
올라간다는 거.
깜짝 놀랐대.
동그란 거. 오빠, 우리도 같이 있어서.
비행기 잘 날아가네.
오케이. 온다.
살아요. 소스에 이게 소스에 좀
엄마, 나 두 개나 썼어, 마스크. <laughs>
아, 식초 냄새야, 식초 냄새.
어? 생선 가시가 하나 안 뽑혔네.
그래?
이런. 되지 뭐.
우와.
와, 이거 목에 들어갔어 봐 이거.
한번 봐봐.
응.
이야.
잘 뽑아야 돼.
썼어.
뭐라고?
세 개나 썼어, 마스크.
그래?
지독해서.
자, 먹읍시다. 새봄이 아빠 사이다 따라줄게. 새봄이 볶음밥 맛있겠다고 하더니 치킨부터 먹어. <laughs> 자, 먹고 더 먹어. 그렇지. 다 뿌릴까?
응. 짠, 잘 먹겠습니다.
짠. <laughs> 자, 초밥 한번 먹어보자. 오, 맛있겠다. 이리 오세요.
뭐야, 왜 이렇게 긴 거야?
<laughs> 이거 연어야, 연어, 새봄아. 새봄이는 먹어볼래? 어때? 조금만 먹어보자.
간장 묻히는 건 싫어.
와.
아, 맛있다.
나도 맛있다.
맛있어?
<laughs> 이거 많이 먹어.
어.
그래, 맛있게 먹어.
야, 샐러드도 먹어봅시다. 오늘 완전히 연어로 포식하는 날이네.
음.
진짜 먹고 싶었었는데, 연어.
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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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네.
와, 샐러드랑 먹어도 또 맛있네. 색깔 맛있네.
음. 음. 음.
자, 이것도 먹어봐. 우와, <laughs> 엄청 크다.
조금 전에 예, 지독한 냄새 나더니 이 냄새였어?
그런가 봐.
이 냄새 지독하더만.
음.
엄마 먹을 때 접시 내 가까이 해가지고 냄새 맡아봤는데 지독하다 하고.
이거랑 이거랑 어떤 게 더 맛있는 것 같아?
나?
응.
저거
아, 그래? <laughs> 나는 이게 더 나은데.
응.
응. 자,
아이고, 잠깐만. 이게
바꿨어야 되나? 자리를. <laughs>
거리가 좀 멀다.
설마 이거 조금만 먹어볼래?
음.
응. 자, 자, 물물 교환하시지요. <laughs> 이야.
아이고, 떨어졌다.
응, 괜찮아. 초밥을 너무 내 스타일로 만들었나? 크게. <laughs>
크니까 꽉 차고 좋네.
음. 음. 아, 진짜 연어는 언제 먹어도 맛있다.
오늘 타이밍 진짜 좋았다, 그지? 마트 가는 거.
음.
아빠 여기 일렸는데?
음. 알려줘서 고마워.
어.
음. 어떻게 세일 딱 할 때 가가지고. <laughs> 음.
그러면 메뉴가 급변경됐잖아.
음.
껍질 너무 바삭해.
아, 그래?
그래서 맛있어? 맛만 있으면 돼. 음. 아파 좀.
여러분 치킨도 먹었다가 볶음밥도 먹었다가 잘 먹네.
형 잘 먹어 이제.
음. 짠. 음. 음. 나는 확실히 와사비가 좀 더 들어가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응. 음. 뭐 샐러드 생각보다 맛있다. 나는 이 소스가 좀 새콤해서 괜찮을까 이랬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고 맛있다.
음. 음. 제일 기본적인 드레싱이잖아.
음.
그냥 오일이랑 식초랑.
음. 음. 음.
오늘 산 연어가 거의 1kg 가까이 되는데
음. 음.
나는 이거 와 진짜 양이 어마어마해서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2kg도 먹겠는데 <laughs> 생각외로 별로 안 되는 것 같다, 맞지?
아, 저번에 우리 코스트코에서 그때 그때 연어 초밥 잠깐 있는 조금 있는 거 그거 먹고 처음인데 맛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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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어는 언제나 맛있지.
음.
음. 음. <laughs>
세웅아, 너도 크면 나중에 연어의 맛을 알 거다. <laughs>
아직은 치킨이 최고지 뭐.
맞아.
샐러드에 원래 훈제 연어 넣어야지 더 맛있는데.
아, 그렇구나.
더 맛있다기보다 원래 훈제 연어를 많이 처음.
응. 사용하는구나.
근데 횟거리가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만 먹으면 좀 질릴 것 같아서 이렇게도 만들어봤는데.
음, 음.
아빠,
그래, 너무 좋아. 응? 왜 세웅아?
근데 이거 왜 있어, 여기?
뭐 묻었어?
안 묻었는데.
점인가 봐, 아빠. 야, 우리 새 보면 이제 이렇게 잡고도 엄청 잘 먹네.
땅만 빼고 다 먹어.
그 뼈는 먹으면 안 되는 거지.
면만 빼고 조금 전에 먹었어.
잘했어. 많이 먹어. 코. <laughs>
응, 뼈 조심해.
뼈에 다 찔렸어.
어디?
그랬어? 음. 근데 그 정도는 거 새거 먹어, 그냥. 엄마.
이거 놔두고 저거 다른 거 먹어, 이제.
응, 이제 새거 먹어.
이거 먹어. 새거 먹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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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거 먹어, 세웅아.
잘 먹었어. 아, 맛있게 드세요.
네.
<laughs> 아, 슬프다.
응?
이제 거의 다 없어졌어.
<laughs> 한 번 더 사야 되나?
<laughs>
나 안 슬픈데 이렇게 많이 아직 있어서.
좋겠다.
좋겠네. 부럽다.
자주 사 먹기에는 그래도 우리한테는 좀 부담되는 금액이 아니라.
음, 맞아.
<laughs>
오늘 40% 할인해가 잘 먹어.
또 우린 또 많이 먹으니까 맞지.
음. 오, 샐러드 오늘 잘 팔리네.
나는 원래 이렇게 새콤하고 상큼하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.
맞아.